똑똑정보입니다. 시민과 함께하는 용인시 민원안내 콜센터가 문을 연 지 사 주년이 됐습니다. 일오칠칠에 일일이이로 전화하면 행정, 보건, 복지, 교통, 세무 등 시정에 대해 궁금한 점과 생활불편 신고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일오칠칠에 일일이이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. 십이월 십사일부터 신용카드 적립 포인트로 지방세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. 위택스나 인터넷 지로에서 공인인증서를 통해 납부하거나 시청 세정과 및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납부할 때도 포인트 결제가 가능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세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시는 겨울철 한파로 인해 피해가 우려되는 위기가정의 월동 난방비를 지원합니다. 소득이 사 인 가족 기준 이백오십사만 원, 재산 일억 오천만 원 이하인 저소득층이 대상이며 가구별로 난방비 오십만 원을 지원합니다. 신청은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. 포은 아트홀에서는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매주 재즈, 합창, 판소리, 가요, 클래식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시리즈로 마련합니다. 포은 아트홀 윈터 페스티벌, 자세한 일정과 공연 내용은 용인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한국민속촌은 자원봉사자의 날을 맞아 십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우리시 자원봉사자 무료 입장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이 기간 용인시 자원봉사센터에서 발행한 자원봉사자증을 소지한 사람은 한국민속촌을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.